안녕, 나는 검정고시 마스터 신이야. 어, 오늘은 너네가 국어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문법적인 부분 중에서 중세국어 파트를 올려줄게. 자, 육 번 문제를 보자. 육 번 문제는 중세국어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는 건데, 자, 여기서 보면 지금 일 번에 방점이지, 방점. 오케이, 방점이 뭐냐면 요게 방점들이야. 보여? 그래서 이 점들이 방점이니까 방점은 가지고 있어. 그리고 방점을 사용하는 이유는 어, 우리가 중국에서부터 영향을 받아서 그러는데 중국은 지금도 성조라는 게 있어. 그래서 그게 소리의 높낮이를 표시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한번 찾아보자. 여기 밑에 있지? 오케이. 그러면 그냥 넘어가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맨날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게 이 어두자음군이라는 거야. 어두자음군이라고 하는 건 어, 여기 보면 요렇게 적혀 있지. 여기서 요 부분이 어두자음군이야. 되겠나? 음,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부분도 우리가 맞다고 보면 되고, 어두자음군이 존재하였다. 되겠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끊어적기가 썼던 거는 사실 언제냐면 끊어적기는 근대 이후부터 시작된 거야. 그래서 여기는 아직 중세여가지고 끊어적기가 아니라 이어적기라고 외워주면 좋아. 되겠지? 자, 넘어가 볼게. 자, 그 다음 문제는 칠 번, 팔 번 문제로 같이 나왔는데, 자, 여기도 똑같아. 근데 여기서 그럼 방금 했던 거, 오케이. 어두자음군. 어두자음군 아까 여기 있었지? 오케이. 그리고 또 있어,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어두자음군 잘 찾아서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비웅도 아니고 하여튼 우리는 잘 알 수 없는 단어인데, 그래서 비읍 이응이 적혀 있는 게 있지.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찾아보면 여기에 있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도 설명했는데 방점 얘기했지? 오케이. 방점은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이 점들이야. 보이지? 오케이. 그래서 방점을 다 선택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이런 애들이 방점이라는 것만 알아줘. 자, 그 다음에 기역 리을 중에서 다음, 아, 이게 답을, 답은 내가 지금 정답만 보고 있는데, 답은 적절하지 않은 거라서 이 번이고 아까 위에 문제는 사 번이 정답이야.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볼게. 팔 번 문제에서 형태와 의미가 변화한 어휘이다. 가엽게로 쓰였는데 현재는 예쁘게로 쓰인다. 그래서 그게 바로 뭐냐면 어엽비야. 어엽비. 어엽비 알, 알지 우리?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어엽비가 중세국어에서는 가엽게였고 그 다음에 현재는 어여쁘다 이렇게 해서 예쁘게로 쓰여. 되겠지? 오케이. 자, 넘어가 볼게. 자, 그 다음 여기 중세국어는 용비어천가인데 용비어천가 한번 확인해 볼게. 자, 용비어천가에서 보면 이거는 그 어, 밑에 한번 읽어볼게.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므로 꽃이 좋고 열매가 많이 열리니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그치지 아니하므로 내가 이루어져 바다에 가나니. 이게 바로 용비어천가에 대한 내용인데 기역에 보면 이어적기가 나온다고 적혀있지. 그래서 이어적기는 깊은이 이어적기야. 되겠지? 그래서 그냥 외우면 돼. 깊은이 이어적기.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고 그 다음에 구 번 문제를 보면 어, 변화의 양상인데 아까 이제 볼게. 자, 어, 여기서는 나에서 다로 바뀐다는 게 지금 옛날 중세국어에서 지금 우리 현재 국어로 바뀌었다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보면 변화의 양상에 보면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의 소멸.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방점이 있었지. 오케이. 근데 방점이 없어졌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면 내희가 내하가 되는데 내희라고 하는 게 내가로 바뀌었어. 이해했지? 그래서 주격조사 가가 생겼는데 어두자음군의 소멸은 이게 어두자음군이 아니었어 처음에. 맞지? 그래서 말이 안 돼. 되겠지? 그래서 답은 삼 번이야. 자, 또 이것도 똑같은데 어떤 부분은 해석을 주고 어떤 부분은 해석을 안 주니까 우리가 조금 나왔던 해석들은 한번 읽어보고 시험을 치면 좋겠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보면 여기 보면 아까 이어적기가 뭐라고 했지? 그렇지, 깊은. 기억나지? 오케이. 그 다음에 모음조화가 사용됐다는 게 이게 모음조화가 좀 어렵긴 한데 여기 바람에의 모음조화가 있다고 그냥 기억만 해줘. 그 다음에 현재는 소실된 요 아이가 쓰였다는데 여기 지금 쓰여있지? 오케이. 지금 우리가 안 쓰니까. 자, 근데 아까도 계속 말했지만 용비어천가에는 어두자음군이 없어요. 되겠죠? 용비어천가는 어두자음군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에 보면 현대어의 풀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자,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이거는 조금 다 외우는 게 좋아요. 뿌리, 꽃, 아니 맞고, 그 다음에 여름은 열매라는 뜻이야.
그래서 답은 삼 번이야. 되겠나? 자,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쓰는 거는 이거는 어, 삼국시대 때 썼던 향찰이라는 방법인데, 향찰에서 우리가 음차와 훈차가 있어. 우리가 한자를 쓸 때 보면 뜯음이 있잖아. 그래서 뜯음 중에서 음은 음을 이용하는 거고 훈차는 뜻을 이용하는 거야. 그럼 저 여기서 음차를 볼게. 음차는 여기 선화, 공주, 은 요까지가 음차고, 그 다음이 여기 지금 보면 뜻에서 나오는 거는 님밖에 없어. 이해했지? 그래서 위에 게 음차고 위, 밑에 게 훈차야. 그래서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표기 방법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라고 했으니까 답은 우리가 삼 번이 돼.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이것도 이제 우리가 아직 우리 걸로 돌아오고 있긴 하지만 잘 못 알아보는 근대국어야. 그래서 근대국어에 보면 아까 말했다시피 이어적기가 언제까지 쓰였다고? 그렇지. 이거는 중세까지만 쓰였던 거고 끊어적기가 사용된 게 근대국어야. 그래서 근대국어는 무슨 적기? 끊어적기. 자, 그러면 우리가 있는 걸 한번 찾아볼게. 요 아이는 여기 있지. 오케이. 그 다음에 명사형 어민 기가 있지. 그래서 보기가 쉽고 있지. 오케이. 그 다음에 모음 조화가 파괴된 형태이단데 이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파괴된 형태가 맞아요. 되겠지? 그래서 이어적기 끊어적기만 하면 돼. 그래서 고대와 중세는 이어적기고 근대 이후부터는 끊어적기야. 이게 좀 쉬운 말로 하면 한마디로 띄어쓰기야. 이해했지? 오케이. 이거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어두자음군 이렇게 생긴 거 기억나지? 그래서 요것만 기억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애들이 방점이라는 거 되겠나? 어, 나머지는 그냥 있는 대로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아. 그렇게 어려운 질문들은 없으니까 내일 꼭 맞추길 바래. 파이팅!